무반주 십 초 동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게 남아 있다면.
어, 일단 일 차 통과. 오른쪽 쓰세요. 일 차 통과. 다음 선수 무반주 십 초 갈게요. 준비, 시작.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
어, 일단 통과 일 차 쓰세요. 이 차까지 통과해야 노래 부를 수 있어요. 네, 다음 무반주 십 초 갈게요. 준비, 시작.
아비아비 가성서비 하더미비요.
아, 통과! 웃겨서 통과! 자, 일단 웃겨서 통과! 일 차 통과! 여러분이 이제 듣고 싶은 사람의 노래, 박수 함성 보내주시면 돼요. 일 번 선수의 노래를 듣겠다. 박수 함성! 이 정도입니다. 이 번 선수의 노래를 듣겠다. 박수 함성! 이 정도. 삼 번 선수의 노래 듣겠다. 아, 통과! 통과! 최종 통과! 이쪽에 쓰세요. 노래할 가수와 노래 제목 저한테 알려주세요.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쪽 분이 일 등 하면 바로 오만 원 받고 게임 끝납니다. 아, 기대가 된다면 박수 함성 오 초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바로 마지막 선수 시작합니다.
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마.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춥니다. 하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하며 흥당장하고 예.
박수! 박수! 박수!
어린애가 울어 보세 언제네 깨치고 흥당장하고 그렇지 그렇지 딱 소리 동이다 놀아보자. 오늘도 아니 참을 어린 상대야. 네.
잘한다고 생각하여 박수 함성!
어, 키가 안 맞아서 그래요.
와, 마이크 구멍이 빵 뚫었어요. 와, 이만큼 열정적으로 했는데 점수, 점수 기대됩니다. 준비, 시작! 점수는 팔십 점 사 점으로 일 등 축하합니다. 와, 팔십사 점, 팔십 점 사 평균 점수. 기분 좋으니까 이쪽에 순서죠. 승리의 댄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승리의 댄스 준비 시작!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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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네, 여기까지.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아버님 축하드립니다.